안녕하세요. 팀알씨몽의 K입니다. 어, 여러분은 어떻게 알씨를 즐기고 계신가요? 아니면 입문과 동시에 벌써 싫증을 느끼신 건 아니겠죠? 저는 본 영상을 통해 알씨에 대한 조금 다른 재미를 소개하고 유용한 정보를 공유함으로써 어, 알씨 유저분들 뿐만 아니라 어, 저 스스로 또한 지속적으로 알씨의 재미를 유지하려고 합니다. 혹시 입문자분들께서 좀 더 기초적인 정보나 지식을 원하신다면 어, 이미 많은 분들이 어, 상세하고 친절하게 영상을 잘 만들어 놓으셨으니 그런 영상들을 찾아서 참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카페나 각종 매체를 통해 뭐 금손, 신의 손을 가지신 분들의 입이 떡하고 벌어지는 어, 자작품들을 많이 접했을 거라 생각됩니다. 하지만 저는 어, 그런 어, 작품보다는 좀 더 이제 현실적으로 제한적인 작업 공간과 이제 공구, 그리고 크지 않은 자금 내에서 어떻게 하면 이제 또 다른 방식으로 알씨를 즐길 수 있는지 이 소개하는 게 제 목적이며, 어, 너무 멋진 차량은 이제 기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서론이 길었고요. 어, 첫 영상에서는 어, 좀 가볍게 시작하기 위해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R1 일 점 구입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국내 알씨 회사인 Gmade사의 rock buggy 알원의 튜브 사시와 지에스 공일 SAWBACK 포링크 버전의 주요 파트들로 조합된 차량입니다. 알원이나 SAWBACK 사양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시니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알원은 휠베이스 삼백십에 portal axle과 이 점 이 사이즈의 휠이 적용되어 있는 rock buggy입니다. SAWBACK은 휠베이스 이백팔십칠에 일 점 구 휠이 적용되어 있는 지프 스타일의 trial이죠. 특히 알원 튜브 사시에 SAWBACK 파트를 이식할 때 특별한 가공 없이도 그대로 이식이 가능한 게, 어, 본 차량의 장점이고, 그러다 보니 좀 더 손쉽게 제작이 가능합니다. 단 저 같은 경우 무게중심을 낮추기 위해 센터 미션 플레이트나 뭐 배터리 트레이, 그리고 변속기 순식기를 안착하는 뭐 플레이트 같은 경우는 제가 쓰리디 프린트를 이용해서 별도로 제작을 했습니다. 어, 추가로, 어, 순정 부품 대비 업그레이드 사양은, 어, 타이어 외경이 SAWBACK 순정 경우에는 좀 작습니다. 그래서, 어, 어, 외경이 한 백이십 파이 정도 되는, 어, 타이어로 변경해 주었고, 그리고 쇼크와 어, 타이어 간의 조향 시에 이제 간섭을 피하기 위해서 이제 widener는 아니고 휠 어댑터 폭이 좀 넓은 걸로 적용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SAWBACK 쇼 길이가 좀 짧은 편이어서, 어, 이제 배걸림을 줄이기 위해서 쇼 길이도 이제 일부 좀 늘려 주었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차량은 사실 뭐 튜브 사시를 제외하고는 거의 뭐 대부분 다 SAWBACK 차량의 이제 부품이지만, 어, 외관적으로 튜브 사시가 눈에 확 들어와서인지 일단 이 차량의 이름을 R1 일 점 구로 정했습니다. 어, 완성된 차량의 주행 영상을 잠깐 보실까요? 나름 재미난 주행 영상을, 어, 보여주지만 사실 주행 성능 향상을 위해서 별도의 무게 작업도 전혀 없었고, 배터리, 배터리 위치를 최대한 낮췄지만 그래도 여전히 높, 위치가 높고 차량의 후면에 배치되다 보니까 이제 경사로에서 당연히 타이어 그립도 떨어지고 쉽게 전복되는 이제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선 일 차적으로 제가 원한 차체 구조는 나름 뭐 만족할 정도로 구현이 된 것 같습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제 새로운 스타일의 차량이 만들어졌고 스타일 또한 뭐 주행 스타일 또한 괜찮아 보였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내면 안 되겠죠? 예. 현재 확인된 문제점을 개선하고 좀 더 멋진 스타일을 만들기 위해서 이 차 개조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우선 폭 좁은 axle을 적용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작고 좁아 보이는 튜브 사시를 보완하고, 그리고 배터리 위치를 하단으로 이동해서 무게중심을 좀 낮추는 게 필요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샤시 폭을 좀 넓힐 필요가 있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또 추가로 뭐 이제 자작으로 튜브를, 튜브 사시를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생각한 방안은 어, 이 좌우에 어, 튜브 사시 파트를 어, 제가 별도로 파트를 구입해서 조금 더 가공을 통해서 이제 샤시 폭을 좀 늘려보려고 합니다. 예. 간단해 보이지만 그래도 뭐 한 달 정도 뒤에나 결과물이 나올 것 같고요. 음, 의도한 대로 잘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최대한 노력해서 어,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트라이얼 자작 알씨의 끝판왕이라 불리는 윌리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뭐 그렇다고 뭐 제가 만든 윌리스가 끝판왕이란 말은 아닙니다. 네. 아, 처음 만든 영상이라 부족한 점도 많고 어, 제 뭐 발음이나 억양이 좀 어색한 부분도 있지만 앞으로 조금씩 더 노력해서 좋은 영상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